우리나라 호수 중 세 번째로 큰 대청호. 대청호 호반을 따라 스물한 개 구간으로 나눠진 대청호 오백리길이 있다. 그중 사 구간은 누구나 걷기 편한 구간으로 드라마와 영화 촬영지로 유명한 곳이다. 호반 낭만길은 무장애 데크길로 남녀노소 누구나 찾아갈 수 있으며 곳곳에 있는 포토존은 방문자들에게 인생사진을 남겨주고 있다. 봄, 여름, 가을, 겨울 계절마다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는 대청호 오백리길은 바다와 같은 대청호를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되는 곳이다. 확 트인 대청호를 볼 수 있는 슬픈연가 촬영지에 가면 가슴이 뻥 뚫리는 듯 마음이 차분해지며 자연과 하나 되는 느낌이 든다. 명상은 마음의 고통에서 벗어나 순수한 마음 상태로 돌아가는 것을 말한다. 이곳 명상정원은 이곳에 있는 그 자체만으로도 마음이 순수해진다. 드라마 슬픈 연가를 시작으로 많은 영화가 촬영된 명상정원은 자연 속의 동식물이 그러한 것처럼 자연과 벗삼아 쉬어갈 수 있는 곳이다. 대청호반의 멋진 풍경이 있고 자연과 하나 되어 쉼이 있는 대청호 오백리길로 떠나보자.